안녕하세요. 조정대입니다. 워드패밀리로 영단어 처음 익히기 일 번 책 단모음 장모음 단어의 이십일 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구 일차 발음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십구 일차 발음은 U C K, U M P, U N K. 유씨케이의 첫 번째 단어 duck, 오리, 행운, 운, luck, L U C K, luck. Suck, 빨아먹다, truck, 트럭. 두 번째 발음 U M P, ump, bump, 부딪히다, dump, 버리다, 점프, 뛰다, 점프하다, pump, 퍼올리다, pump, P U M P, pump. 그리고 U N K 발음 chunk, 두툼한 덩어리, 잡종, 잡동사니 쓰레기, junk, J U N K, junk. Skunk, 고약한 냄새를 내는 동물, 스컹크. 나무 몸통, 트렁크, 큰 가방, trunk, T R U N K, trunk. 오늘의 발음은 U B E, U D E, U N E, 그리고 U R E, U T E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U B E, 우브라고 합니다. 우브. 첫 번째 단어 큐브, 정육면체, 튜브, 튜브, 관. 두 번째 U D E, 유드. 첫 번째 nude, 알몸의, rude, 무례한, 예의 없는. U N E, une. 첫 번째 단어 June, 두 번째 단어 tune, 선율, 음을 맞추다. 그리고 U R E, 우르. 예. 첫 번째 치유하다 cure, cure. 그리고 순수한, 깨끗한 pure. 자, 이 유알이는 유르보다는 우어 발음으로 더 가깝습니다. 다시 한번 cure 치료하다, pure 순수한, 깨끗한. 그리고 sure 확신하는, 우어 발음이 더 맞습니다. 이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유티는 ute. 첫 번째 단어 cute 귀여운, flute 악기 flute. 그리고 minute 시간, 분 단위.
Read and mark, 읽어보고 표시해 봅시다. 첫 번째 큐브, 정육면체, 두 번째 그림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 튜브, 튜브관. 두 번째 rude, 무례한, 예의 없는, 두 번째 그림. 첫 번째 그림은 누드, 벌거벗은 알몸의. June, 유월입니다. 두 번째 그림이고요. 첫 번째 그림은 tune, 선율, 음을 맞추다. Sure, 확신하는, 첫 번째 그림이고요. 두 번째 그림은 minute, 분, 시간에 대한 분입니다. Pure, 순수한, 첫 번째 그림이고요. 예, 두 번째 그림은 cure, 치료하다, 치유하다가 됩니다. 플루트, 악기 플루트고요. 첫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cute, 귀여운. 자, 이번에는 write and speak, 적어보고 말해봅시다. 철자를 익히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치유하다, cure, C U R E, cure. 두 번째, 튜브관, tube, T U B E, tube. 세 번째, 시간 단위 분, minute, M I N U T E, minute. 네 번째, 무례한, 예의 없는 rude, R U D E, rude. 그리고 다섯 번째, 유월, June, J U N E, June. 정육면체, cube, C U B E, cube. 귀여운, cute, C U T E, cute. 선율, 음을 맞추다, tune, T U N E, tune. 순수한, 깨끗한, pure, P U R E, pure. Flute, F L U T E, flute. 알몸의 nude, N U D E, nude. 확신하는 sure, S U R E, sure. Guess and write, 추측하고 적어봅시다. Sugar, cubes, 설탕, 정육면체. A guitar, tune a guitar, 기타에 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Tune a guitar. 잠깐만 기다리세요. Wait a minute. 네, wait a minute. 어, test tube, 시험관이 되겠죠. 힌트, 추가 단어입니다. Sugar, 설탕, 기타, 기타, wait, 기다리다, 테스트, 시험, 실험.
Read and circle, 읽고 동그라미 해봅시다. 문장에서 익히는 시간입니다. 일 번. 내 생일은 유월에 있어. My birthday is in June. 이 번. 너는 너무 버릇이 없구나. You are so rude. 삼 번. 여섯 시 십 분 전이야. It's ten minutes to six. 또, 자, 줄여서 it's ten to six라고 하기도 합니다. 사 번. 그 의사가 그를 치료할 수 있어요. The doctor can cure him. 오 번. 이 셔츠는 순면으로 만들어졌다. This shirt is made of pure cotton. 순수한 pure. 육 번. 너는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나는 확신해. 나는 확신해. I'm sure you can do it. 힌트 추가 단어입니다. Birthday 생일, so 매우, doctor 의사, shirt 셔츠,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진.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생어 시간입니다. Tune 선율 음을 맞추다 해서 tuner 조율사 tuner, fortune 운 재산. 자, 이때는 fortune은 그냥 에, 발음만 스펠링만 tun이 들어간 것이지 의미적으로 유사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pure 순수한, purebred 순종의, 다른 계통과 섞이지 않은 순수한 계통. 그리고 purely, 자, 순수하게 전적으로. 자, 여기 잘못 나왔는데 surely 하면 예, s가 되죠. 그죠? 그래서 purely 순수하게 전적으로. 스무 번째 시간 살펴봤습니다.